자, 안녕하십니까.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사월 둘째 주 단기스윙 관심주와 시황 관련돼서 언급을 해드려 방송을 열었습니다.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시장 자체는 나름 좀 좋은 흐름으로 좀 전개되는 모습이었어요. 특히나 금요일날 삼성전자 실적, 잠정 실적이 발표가 됐죠. 근데 원래는 잠정 실적 발표가 되면 음, 재료, 그러니까 그동안의 기대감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결국에는 재료 소멸이면 차익 매물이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. 근데 차익 매물이 나오더라도 저점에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종가 기준으로는 영 점 구 퍼센트 마이너스로 마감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선방을 하는 모습들을 보였다. 예전 같은 그런 흐름이 나타나면 한 삼, 사 퍼센트씩 빠지는 그런 흐름도 갖는 경우가 많거든요. 네, 그래서 삼성전자가 나름 선방했다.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들겠지만 첫 번째는 뭐 어닝 서프라이즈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생각보다 실적이 좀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다. 이거는 뭐 당연히 감산에 대한 효과도 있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, 에, 감산에 대한 이 효과가 이제 정점을 지나기 시작을 했다. 예, 그러면서 이제 실적이 좀 뒷받침이 되는 모습인 것 같고, 참고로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관련된 수주를 받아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양산을 지금 시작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상반기 때 양산을 좀 시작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 기대감이 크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하지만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양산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서 주가가 더 먼저 상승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대만에 대한 반사이익을 그래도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대만 지진으로 인해서 이 양산에 대한 기간 자체가 조금 delay 되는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. 생각보다 좀 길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 어, 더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효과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쉽게 말해서 예전에 그 일본 대지진이 일어나면서 일본 대지진의 반사 이익으로 이제 우리나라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 상승을 했었던 흐름들이 나타났거든요. 뭐 일본 대지진과는 좀 차별화 차이가 크겠지만, 좀 짧겠지만 기간적으로는 뭐 그렇게 긴 시간에 수, 반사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어, 상당 부분 이게 상 미세화를 요하고 세, 세밀화를 요하는 그런 반도체 기업 자체에서 조금씩 뭐가 아, 좀 뒤틀리거나 뭐 이러면 결국엔 시간이 좀 많이 지연이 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반사이익을 좀 한꺼번에 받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.
뭐 세 번째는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반도체 가격이 단기적으로 상승을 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에서 어, 주가가 빠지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 반도체 관련주들에 대한 흐름이 이번 주에도 역시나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. 최근에 반도체에 대한 트렌드는 뭐 테마적인 흐름으로 좀 보시면 에이치비엠 쪽 관련돼서 움직였다가 on-device 관련돼서 움직였다가 아, 씨엑스엘 관련돼서 움직였다가 최근에는 이제 유리기판 쪽 관련된 부분으로 계속 움직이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에이치비엠, on-device, 씨엑스엘, 유리기판 뭐 이런 쪽으로 계속 순환매가 지-, 진행이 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여기에 이제 파운드리나 뭐 낸드 뭐 이런 쪽도 이제 사이사이에 관련돼서 움직이고 있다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의 순환매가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중에서도 이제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을 좀 보시면 최근에 좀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뭐 대장은 뭐 아시다시피 대장은 최근에 대장은 가장 많이 올랐었던 유니켐이었나요? 어찌됐든 대장을 제껴놓고 보면 어, 에이치비테크놀로지와 필옵틱스가 이제 이 두 번째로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들인데, 음, 이 종목들이 결국에 하고 있는 쪽이 이제 오엘이디 쪽 장비를 주로 다루고 뭐 그쪽 관련된 기업들이 어, 많아지기 시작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리기판이 이제 오엘이디 쪽에 대한 종목들을 자극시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오엘이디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렇게 오엘이디 만드는데 최하단은 유리기판을 이용을 합니다. 유리기판에 이제 저온 폴리실리콘을 이용을 하고요. 그리고 나서 유리 유기 발광층을 이 생기고, 그리고 이제 유리 봉지를 씌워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오엘이디를 만들기 때문에 결국에는 유리기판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부분이다. 그리고 이미 오엘이디 장비 쪽이나 오엘이디를 하고 있는 업체들은 이미 유리기판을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먼저 좀 생각을 하는, 뭐 좀 이게 테마로 이슈로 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어찌됐든 오엘이디 관련된 기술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이 오엘이디 소부장 기업들이 결국에는 유리기판을 만드는 데 있어서 상당히 유리한 조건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엘이디 관련 종목도 뭐 음, 애플이 오엘이디 사용을 한다라고 해서 엄청나게 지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아, 대규모 투자가 진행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좀 지지부진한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. 근데 아, 애플이 사용을 하면 결국 삼성전자나 엘지, 엘지전자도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. 아, 그리고 어, 트렌드로 봤을 때 계속 이 하드웨어에 대한 스펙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제 고효율 저 전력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에서 오엘이디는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탑엔지니어링에 대한 부분을 좀 보도록 할게요. 탑엔지니어링. 음, 탑엔지니어링은 아시다시피 이제 오엘이디 패널 쪽 관련돼서 이 디스펜서, 엘시디 관련 디스펜서를 공급을 하고 있는 업체고요. 에, 거기에 이제 파워로직스와 더불어서 카메라 모듈 쪽, 아, 그리고 뭐 이 뭐 다양한 카메라 모듈 쪽을 공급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찌됐든 최근에 이제 사월달 들어서 동사가 이제 지분 투자를 했었던 레이저 앱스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. 근데 이 회사가 이 반도체 유리기판용 고강도 레이저 절단 장비를 개발했다는 소식에 이어서 어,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였죠. 이게 사월 일일 달, 일일 날 상승을 했었던 그 흐름입니다. 그러니까 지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상승을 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동사가 디스플레이 쪽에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는 부분과, 그리고 이제 레이저 앱스라고 하는 이제 지분 투자한 동사가 지분 투자한 업체의 그런 유리기판에 대한 장비를 개발했다는 소식, 예, 그런 부분으로 좀 이슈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실적 대비했을 때 가격적인 매력이 충분하다. 영업이익이 이백억이 넘습니다. 근데 어, 시가총액이 천 원이 천억이죠. 예, 엄청나게 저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뭐 가격적으로 보시면 이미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뭐 한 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좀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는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뭐 상당히 좀 그런 부분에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. 지난주에 언급을 해드렸던 인터액 플러스는 장 초반에 일단 갭 일 점 칠 퍼센트 떠서 시작을 해서 일단 매수 불발이 됐습니다.
어, 누누이 계속 얘기해드리지만, 아, 이 어차피 제가 이제 주말에 관련돼서 종목을 얘기를 해드리고, 아, 그 월요일날 이제 시초가가 일 퍼센트 이상으로 시작이 되면 굳이 뭐 매수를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계속 해드리고 있죠. 그래서 역시나 동사도 일 점 칠 퍼센트 갭 떠서 시작을 해서, 아, 장중에 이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다시 종가 무렵에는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로 하락을 했습니다. 하락 마감했고요. 그래서 일 퍼센트 내외에서 시작을 하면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일 퍼센트 이상으로 갭 떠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굳이 매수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. 뭐 씨엔씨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. 지난주, 지지난주 월요일 날 이제 일 점 삼 퍼센트로 갭 떠서 시작을 했다가 뭐 장 막판에 오 퍼센트 마감으로 했지만 어찌됐든 갭 떠서 시작을 해서 매수 불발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두 종목 모두 매수 불발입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. 한독과 골프존은 계속 뭐 매수가 조금 한독은 밑에 있고요. 종가 무렵으로 만 삼천오백 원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 계속 보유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보유하시면 되고, 골프존은 매수가 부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골프존은 매수가 부근이고요. 평균 매수가 팔만 이천오백 원인데 이천칠백 원이니까 뭐 조금 뭐 수익, 수익도 아니죠. 어찌됐든 뭐 매수가 부근이고요. 그리고 한독은 손절가 만 삼천오백 원 기준, 종가 기준으로 이탈이 되면 손절을 하라고 말씀드렸는데, 여기는 잘 버티고 종가 기준으로는 상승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서 아, 매도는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는 탑엔지니어링 육천구백 원에서 육천팔백 원 분할로 좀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일선에서 매수를 하신다, 오일선 위에서 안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칠천이백삼십 원, 이 차 목표가는 칠천육백십 원 이렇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어차피 칠천육백십 원이 돼도 이 앞선 고점이 팔천삼백 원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이 근처나 이 언저리까지 가면, 가고 나서 하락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그런 부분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. 그럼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